시작하죠. 어차피 대부팬도 평생 쓸 텐 같고 이거 좀 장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근데 일단 유니크를, 아, 엠피 넘친다. 십오 퍼센트. 나는 라이즈다. 가자고. 어서 어, 유니크 좀 가면 좋겠어요.
유니크는 갑시다.
<laughs> 아이, 가브리엘님 감사합니다. 저는 언지원. 아, 유니크 가야죠. 아, 너 레큐 몇 개 먹으려고 이러는 거지? 어, 드디어 갔다. 아, 드디어 갔네요. 오.
레전도 가는 거임?
아니, 가브리엘님 <laughs> 삼만 원의 대량 지원 너무나 감사합니다. <laughs> 레전. 아, 당연히 가야죠. 어, 이렇게까지 또 지원 많이 해주시는데 저야 당연히 감사하게 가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좀 날먹 마인드로 계속 하나씩 하나씩 한 세트씩 짤짤이로 사고 있긴 한데요. 뭐 날먹 되면 좋을 것 같아요. 아니, 이게 한 번 더 하기가 새까매져야 돼요. 이걸 날먹을 안 시켜주네. 이게 언제 반짝이죠 이거? 뭐 이상한데. 아니, 너 불큐 몇 개 먹으려 그래? 이게 회색이 되어야 하는데 안 되고 있습니다.
레전은 되겠죠?
<laughs> 가브리엘님. 아, 삼만 원이요. 감사합니다. 아이, 당연히 내전 돼야죠. 아이, 당연히 이건 가야죠. 못 먹어도 고가 아니라 무조건 고 <laughs> 해서 해야 합니다. 이십이 성 사십오 컷에 힘 삼십 퍼센트 이탈 레큐비요? 아니 무슨, 아, 거기서 대박 치고 오셨네. 저도 좀 대박 좀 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등업을 해야 뭘 할 텐데 안 가고 있습니다. 아니 얘 이제 회색 좀 찍을 때 됐는데 혹시 두 세트씩 들...
레전까지만 보고 잘게요.
아니 가브리엘님 이렇게까지 안 주셔도 되는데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. 아, 삼만 원 또 추가 지원까지 대량 지원 너무나 감사합니다. 아, 네, 내전까지 보고 주무시고, 아, 빨리 띄워드려야겠네요. 아니, 아, 진짜 안 뜨는데. 이제 뜰 때 됐어요. 오케이, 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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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 오! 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옵션까지. 아, 감사합니다. 이십칠 퍼센트 바로 옵션 졸업. 감사합니다. <laughs> 제가 채널 안 눌린다 했죠? 이제. <laughs> 됐다. 자, 그러면 이거 이제 작하는 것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니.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아, 다 했는데, 진짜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, 오늘 기쁜 날이에요. 저는, 네, 어, 장착 좀 한번 거행해 주도록 하고요. 아, 꼈습니다. 이제 돼도 물릴 수 없고요. 자, 일단 유니크 좀 빨리 가면 좋겠습니다. 막 돈이 깎여 나가고 있는데, 뭐, 그죠? 오, 유니크 빨리 갔어요. 와우. 자, 쭉 달립니다. 잘하면 레전더리도 금방 갈 것 같기는 해요. 내가 오늘 좀 운이 대박 터진 것 같긴 하거든요, 진짜. 어, 오늘, 아, 초반에 이러면은, 아, 솔직히 요거 혹시 <laughs> 언급하실 거 있어요? 저 네, 이거 일단 저는 사실 원래 이 옵션에서 스톱하긴 하거든요. 근데 어, 어차피 좀 지원해 주신 게 많으니까 저는 네, 오더 좀 많이 따라하도록 하겠어요. 혹시 레전가까지 그냥 해야 할까요? 아니면 다른 거 돌릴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가일링 같은 것도 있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제 스펙 수준에서 사실 이거에서 컷을 하고, 그 다음에 뭐 가일링도 사실 옵션이 지금 안 돼 있어서 이런 거 가일링이나 아니면 뭐 하트 같은 것도 할 수 있거든요. 뭐 여러 가지 있어서 혹시 언급해 주시는 거 있으면은 그쪽으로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은 얘는 사실 여기서 <laughs> 취향은 컷인데 혹시라도 예, <laughs> 말하시는 라인이 있으면은 네, 좀 언급해 주시면 그냥 채팅창으로 언급해 주시면 돼요. 이거는 <laughs> 따로 막 각 잡지 마시고 네, 채팅창으로 뭐 이거 더 돌리라 하시면은 돌릴 거고, 아니면은 가일, 요거 가일링 할 수도 있습니다. 가일링 하거나 다른 거는 웬만큼 옵션 좀 뽑혀 있는 상태라서 굳이 건들지는 않을 거고요. 가일링 아니면 대부펜 이렇게 갈 것 같습니다. 저도 생각지 못한 고급진 아이템이 생겨버렸습니다. 자, 그러면 가일링 쪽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도 좀 빨리 가면 좋을 것 같기는 해요. 제가 알기로 아마 여기 에디, 어, 어, 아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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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음, 아, <laughs> 아, 저, 저 손이 멈추는데 어떡해요, 이거. <laughs> 이거 손이 멈추는데, 잠깐만요. 아, 이거 나름 괜찮거든요. 이것도 거의 한 팔 퍼에 좀 준하게끔 써먹을 수 있어서 일단은 얘도 좀 컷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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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습니다. 아, 이미 오늘도 너무나 많이 주셨어요. 진짜 너무 감사해요. 나만 자세로.
십만 원은 되나?
<laughs> 예? <laughs> 아니, <laughs> 예? 어? <laughs> 예? 아니, 이거 십만 원. 어, 잠깐. <laughs> 왜 이렇게. 아니, 저 이렇게. 아, 정말. 아, 오늘 대량 지원 너무나 많이 받아서 너무 감사한데, 진짜. <laughs> 아니, 아니, 너무 대천사급 플레이 해주시는 거 아닙니까? 아우, 진짜. 십만 원까지 또 지원, 대량 지원해주셔서 너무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여기, 가브리엘님, 저기 후원각 막 잡지 마시고, 괜찮습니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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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말고, 저희 뭐 할지 좀 알려주세요. 네. <laughs> 가일링은 어쩌다 보니까 마력 두 줄에 인트 이 퍼가 떴어요. 일단 이 점 오 줄로 전 두고 쓰는 편이기도 하고, 그다음에 혹시라도 뭐, 아, 하고 싶은 거, 아, 감사합니다, 진짜. 오케이, 하고 싶은 거 하라고 하셨으니까 그러면은 요거, 자, 하트 쪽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이렇게 해주셨는데 쭉 진행하도록 할게요. 스타포도 잘 되고, <laughs> 그러니까요. 저 이런 거 진짜 일도 생각지 못했는데, 자, 요거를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잘 떠가지고 나는 하트 쪽 쭉 진행하도록 할게요. 못하신 거 직접 하시는데 쓰시지 또 어쩌다 저희 이렇게 지원을 많이 해주시는지. 아, 너무 감사합니다, 진짜. <laughs> 종합하고 나서 나 옵션도 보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얘가 좀 담당
유니크는 가시죠.
네? <laughs> 아이, 유니크 당연히 갑니다. 유니크 당연히 갑니다. 갑니다. 가요. 아유, 또 하나 지원 너무나 감사합니다. 아이, 유니크 당연히 가야죠. 아이, 갑니다. 아, 이거는 제가 따로 좀 할 수 있는 것 좀 해가지고 따로 좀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해야 하죠. 당연히 합니다. 해요. <laughs> 이거는 가야죠. 유니크 가야 합니다. 아우, 진짜. <laughs> 어, 이렇게나 <laughs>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좀 매포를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.
많진 않지만 이걸로 레전까지만.
<laughs> 아니, <laughs> 네? 아니, 어, 우리님? 아니, 뭐, 뭐예요, 오늘? <laughs> 잠깐만요. 어, 어, 잠깐. 에, 아, 오, 어, 네. 아, 이십만 원 또 대량 지원 너무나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내전, 내전 당연히 가야죠. 잠깐만요. 아, 이거는 진짜. 어, 레전 어느 걸로 볼까요? 어, 하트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하트 레전각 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레전 가봅시다. 자, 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어휴, 유니크가 올라갔습니다. 아, 대리만족. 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그러면 대리만족 하실 수 있게끔 레전더리도 빨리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<laughs> 아니요. 안 주셔도 되는데, 진짜. 어, 저, 어, 이렇게까지 너무나 많이 주셔서 저 진짜로 전혀 생각지도 못했거든요. 어, 저는 그냥 적당히 좀 하고 하다가 가야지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까지 많이 주셨으니, 아, 자, 잠깐만요. 일단은 유니크가 떴는데 이거를 이제 얘기가 좀, 어, 어떻게 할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망토 알겠습니다. 오늘 굉장히 감사한 날을 보내고 있어요. 오, 등업 빨리 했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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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라, 떠. 또 안 뜨면은, 아이, 이런. 그리고, 아이, 덱스 왜 이래. 덱스 눈치 없이. 자, int 좀 뜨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어. 자, 얘는 킵 해도 되겠죠? 가브리엘님, 제가 한번 확인을 하고, 그러면 도미 좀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얘 칠 퍼에 마력 십일이면은 또 나름 괜찮은 옵션이니까, 여기서 <laughs> 레전 못 보는 게 좀 아쉽긴 한데, 제 스펙대에선 사실 이 정도도 많이 쓸만하기는 해서 도미를 할까요? 도미 쪽, 네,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, 왜 이래? <laughs> 지금 뭔가 이상해요. 지금 얘 혼자서 거의 한 백육십 개, 어, 드디어 갔다. 아, 진짜. 아유, 드디어 갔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옵션만 깔끔하게 띄움. 아, 이거 int 좀 아쉽습니다. 아유, 등업도 힘드네요. 등업도 힘들고 옵션도 안 붙고 좀 더. 아,
레전 힘드네요. 옵션만 보자.
아니, 가브리엘님, 아니, <laughs> 어, 아니, 아니 또 십만 원 대량 지원. 아니, 감사합니다. 아니, 안 주셔도 된다니까 왜 자꾸 주세요? 네? 아, 아, 네, 옵션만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.
형님 오늘 고생 많았어요. 잘 되세요. 저는 오늘 이후로 바쁠 것 같아요. 대매 유저로서 삼, 사 개월 동안 영상 잘 보고 재밌게 플레이했어요. 다음에 기회 되면 또 들릴게요. 잘 지내세요.
아니, 아, 가브리엘님 또 가시는 길까지. 자, 옵션만 좀 깔끔하게 뜨면 좋고, 아, 이거 int가 첫 줄에 저것만 떴으면 되는데 퍼센티지 안 떴네요. 요것만 좀 작업을 하고, 어, 아, 일단 이걸로 킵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, 감사합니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, 진짜, 씨. 아, 공격력 육 두 번 봤어요. 어우, 진짜 너무하네. 마력 삼이고, 아이고, 공격력 육 두 번 먹고 너무 스트레스입니다. 아, 진짜 int 육 붙었는데 마력 일 뭐냐고. 정말 너무합니다. 아, 첫 장이 일단 붙어야 뭘 하는데 첫 장 붙이기도 너무 힘드네요. 어, 드디어 마력 육 붙었다. 마력 육. 아, 됐습니다. 자, 일단 마력 육 했고요. 마력 육 나이스. 아, int 안 붙었는데요. 그냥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공격력 육에 마력 육 붙었고요. 아이고, 의미 없다. 좀 심한 것 같아요. 진짜 말도 안 됩니다. 끝. 야, 검안불 구십 개 썼는데 마력이 안 떠요. 자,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. 항상 즐겁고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.